마지막 바다. 김병갑. 바다처럼 살리라. 산산이 무너진 마음 바다에 잠긴 메아리 소리. 파도처럼 살리라. 산더미처럼 솟구치는 휑한 바다의 울음소리. 진주처럼 살리라. 영혼의 담금질에 늙어가는 바다 끝의 신음소리. 등불이 되리. 밀물 썰물 캄캄한 어둠 속에서 열린 바다 등불 되리. 사람이 되리. 파란만장 인생길 수평선 넘어 바다를 품는 사람이 되리. 날개가 되리. 세차게 부는 거센 파도 바람, 환희의 새벽 날개 펴리. 우주가 되리. 바다의 은총, 바다의 희망, 바다의 영혼으로 최후의 바다, 위대한 바다가 되리.